이제 어느덧 삼월의 중반이 넘어가게 되고 아침의 날씨는 영상이 되었으며 봄이 다가왔습니다. 봄이면 가장 떠오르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황사인데요. 출근하거나 퇴근을 할 때 차를 타면 차 유리에 가득 쌓여있는 노란 먼지들로 인해서 사람들은 코로나가 끝났음에도 다시 마스크를 꺼내서 착용하기 시작했습니다. 황사는 주로 중국, 몽골의 사막 지역에서 발원하여 동아시아 지역으로 이동하는 미세먼지를 뜻하는데요. 공기질을 나쁘게 하며 호흡기 질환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이 황사가 거의 천년 이상의 역사를 가지고 있다고 하니 앞으로도 계속될 것 같습니다. 황사의 원인은 자연적 요인으로 기후변화, 건조한 날씨, 강한 바람 등이 있으며 인간의 과도한 목축, 벌목, 사막화 방지 등을 얘기하기도 합니다. 황사하면 가장 떠오르는 전자제품이 하나 있죠. 네, 맞습니다. 공기청정기입니다. 이번 이야기는 허스가 이 공기청정기와 관련된 무서운 경험을 했던 이야기라고 합니다. 그럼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허스입니다. 요새 인터넷이나 티비 유선을 처음에 설치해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해당 업체에서 가입을 한 혜택으로 각종 세탁기나 청소기, 밥솥 등 많은 경품과 상품권 등을 나누어 줍니다. 이러한 서비스들은 고객의 수를 확보하거나 고객들의 지속적인 장기 이용을 원하기에 그런 혜택이기도 한데요. 그리고 특히 티비에 나오는 광고를 보면 정말 많은 중국, 미국 등 등의 해외 직구가 유행이기도 합니다. 이 해외 직구가 맨 처음에 나왔을 때는 여권을 넣어서 가입을 해야 하고 모든 글자가 영어로 되어 있기도 했으며 또 상품의 가격 또한 일일이 환율을 돌려 계산해야 했는데 요즘은 그냥 국내 일반적인 인터넷 쇼핑몰처럼 한글 지원과 금액도 하나로 되어 있기에 사람들이 사용하기에 매우 편리합니다. 단 배송 기간이 일주일이 넘는다는 것을 빼면 말이죠. 옛날에 저에게 그 일이 일어났던 시기에는 정말 공기청정기가 가격이 비쌌습니다. 지금은 정말 몇만 원대부터 시작하는 공기청정기들이 있지만 그때는 상품이 많이 없었기도 하고 처음에 새로운 기능을 가진 모든 전자제품은 고가로 출시가 되기에 그런 것도 있었습니다. 제가 맨 처음부터 공기청정기에 관심이 있었던 건 아니었습니다. 우연히 학교 친구 자취방에 처음으로 놀러간 날이 있었는데 그것이 이번 이야기의 계기가 됩니다.
아마도 안 쓰신 분들은 사용하는 집에 놀러 가보시거나 아니면 길거리에 있는 은행을 들어가 보시면 정말 쾌적하고 상쾌한 공기를 바로 느껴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렇게 저는 친구 자취방에서 그 상쾌한 공기를 느낀 후에 어떻게든 공기청정기를 가지고 싶었습니다. 공기청정기를 구매하기 위해 인터넷을 뒤져보기 시작했으나 가격이 만만치 않았습니다. 가지고는 싶은데 살 수가 없어 좌절하고 있는 도중 하나의 공기청정기 응모 사이트를 발견하게 됐습니다. 응모 사이트는 보험 관련 비교를 해준다는 사이트였는데 정말 간단한 필수 입력창만 채우면 되었습니다. 입력창에는 연락처, 사는 주소, 생년월일 등을 적는 입력창이 있었고 저는 그 입력창에 저희 모든 정보를 입력하였습니다. 그리고 몇 분 뒤 공칠공으로 시작되는 번호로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고객님. 방금 공기청정기 응모해주신 허스보험이라고 합니다. 다름이 아니라 응모해주신 공기청정기가 당첨되셔서 보내드리려고 하는데 주소랑 전화번호가 일치한지 확인하려고 전화하였습니다. 그리고 혹시 가족들과 같이 거주하시는지도 여쭤보려고 전화했습니다. 그건 왜 물어보시죠? 이게 모델이 여러 개가 있어서 가족들과 사시는 분들은 더 큰 사이즈의 공기청정기를 보내드리거든요. 네, 혼자 살고 있습니다. 택배 받는 주소가 오피스텔로 되어 있는데 혹시 집 평수는 어떻게 되시나요? 음, 한 열 평 안 됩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평수에 맞게 제품 선택해드리겠습니다. 배송까지는 한 일주일쯤 걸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중국의 공장에서 출고가 되는 제품이다 보니 보내드리는 링크에 들어가셔서 저희 회사 측 아이디랑 비밀번호 입력하시고 영원으로 되어 있는 해당 제품 구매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전화가 끝나고 핸드폰에는 보험회사에서 보내준 접속 아이디와 비밀번호 그리고 하나의 링크가 문자로 전송이 되었습니다. 저는 곧장 보내준 링크에 들어가서 회사가 보내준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하였고 구매 버튼을 눌렀습니다. 그리고 일주일 뒤 한 택배가 집 앞에 도착해 있었습니다. 박스를 집에 들고 들어와서 뜯어보자 하얀색의 네모난 공기청정기가 들어가 있었고 브랜드는 우리나라 제품이 아니다 보니 알 수가 없었지만 공짜로 가지고 싶은 걸 가지게 된 게 어디냐면서 기뻐했습니다.
저는 공기청정기의 포장지를 다 뜯고 나서 바로 필터를 끼우고 작동을 해보았습니다. 공기청정기는 전원에 불이 들어오며 빨간색의 불빛이 맴돌았고 방 안의 공기를 빨아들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한참 뒤 초록색으로 변하며 집안의 공기가 깨끗해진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남자 혼자 살다 보니 빨래나 청소를 대충하여 그 호라비 같은 냄새가 집에 배길 수밖에 없었고 창문을 열려고 해보니 또 창문 밖에는 황사로 인하여 온 동네가 뿌옇기에 창문을 열 수도 없었는데 공기청정기로 인해서 모든 문제가 해결되었습니다. 그 다음날 학교에 가서 친구들에게 공기청정기를 무료로 받았다며 자랑을 했습니다. 공짜를 싫어하는 사람은 없었기에 당연히 친구들도 서로 알려달라며 부탁했습니다. 저희 학교에는 외국인 교환 학생도 많았는데 그 말을 들은 중국의 교환 학생은 저를 따로 부르더니 이런 말을 했습니다. 그 공기청정기 당장 밖에다 내다 버리라는 말이었습니다. 그래서 왜 그러냐 물어보았습니다. 왜 공기청정기를 버리라고 하는 거야? 그거 혹시 보험회사에서 받은 거냐? 맞다. 그런데 그게 뭐가 문제냐? 혹시 제품 쇼핑몰에서 주문해서 중국에서 온 거냐? 물어보았고 대답을 해주었지만 아무런 이유도 말하지 않고 버리라고만 했습니다. 찜찜한 기분이 들어서 집에 와서 다시 작동을 해보았지만 작동만 잘 될 뿐 아무런 이상이 없었기에 그러려니 하고 넘어가는데 일주일도 안 지나서 공기청정기에 전원이 안 들어오더니 작동이 되질 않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보험회사에 전화해서 이거 제품이 불량인 것 같다. 다시 혹시 교체해 줄 수 있냐 물어보았습니다. 보험회사에서는 교체는 시간도 한 달이나 걸리고 회사 지침상 어렵다면서 수리기사를 집에 보내주겠다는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상하게도 그 후 꿈에서 숨이 쉬어지질 않아 죽는 꿈을 꾸었습니다. 그 꿈의 내용은 상세하게 이랬습니다. 집에서 공기청정기가 빨간색으로 계속 뜨더니 공기를 마치 끌어당기는 것 같은 느낌이 들며 집에 있는 공기가 사라지는 느낌이 들었고 숨이 벅차기 시작하더니 어지럼증을 느끼고 죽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검은색의 옷을 입은 남자가 문을 열고 집 안에 들어오는 꿈이었습니다. 그 꿈이 너무 찜찜해서 혼자서 끙끙 앓고 있는데 제가 응모하는 방법을 알려준 친구 하나가 학교에서 저에게 다가와 물어보는 것이었습니다. 혹시 너도 꿈에서 숨이 벅차다 죽는 꿈을 꾸었냐?
죽고 나서 검은색 옷을 입은 사람이 문을 열고 집에 들어오는 꿈을 꾸지 않았느냐 라는 것이었고, 나는 맞다. 그걸 어떻게 알았냐 묻자 친구도 똑같은 꿈을 꾸었다고 했습니다. 우리는 혹시 교환학생인 중국인 친구가 무엇을 더 알고 있을까 해서 찾아가서 물어보았습니다. 중국 친구는 심각한 표정으로 말하더니 사실은 그 공기청정기를 받고 나서 아무런 특이한 게 없어서 자신이 잘못 알 수도 있는 거라 말을 안 하고 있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저희 이 말을 듣고 나니 확실해졌다고 했습니다. 그 공기청정기의 필터에는 사람에게 유해한 물질의 성분이 있다고 했습니다. 공기청정기 원리가 외부의 공기를 빨아들여 필터를 거친 후에 다시 공기를 내뱉는 그런 원리인데, 이 필터에 몸에 치명적인 물질이 섞여 있으면 서서히 몸에 이상한 부작용이 일어나고 심하면 숨을 못 쉬어 죽을 수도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사실 대부분 집은 공기청정기가 전기세도 많이 나오지 않아 이십사 시간 켜놓는 집이 많기도 하고, 특히 황사가 심한 봄에는 더욱더 많이 구매하는 계절이기도 했습니다. 왜 이런 품질도 인증되지 않은 제품을 사람들에게 막 나누어 주냐고 다시 물어보자 사실 그 회사가 중국에서 그 유해성 물질로 인해서 부도가 나서 사라진 회사다. 나도 확실치는 않은데 그 남은 재고를 보험회사로 위장해 회사 응모 경품인 것처럼 속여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곤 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보험회사를 위장한 것은 그 사람의 모든 건강 및 신체에 대한 정보를 알아내어 그 사람이 죽고 난 다음 사람을 물품으로 팔아치우기 위한 수단이었다고 했습니다. 배송을 받기 전 보험회사 조회와 개인정보로 모든 것을 알았고 배송을 받은 위치 또한 정확하게 알기에 범죄가 쉽다고 했습니다. 거기다 에이에스 수리 기사들은 공기청정기를 수리하러 오는 기사들이 아닌 죽은 사람의 시체를 가져가기 위한 사람들이었습니다. 또 빌라나 원룸 등의 주소 등을 통하여 혼자서 사는 것을 유추할 수 있었고 혹시 둘이 사는 경우도 있기에 혼자 살고 있는 거냐고 다시 물어본 것이었습니다. 그 이유는 아마도 목격자가 없어야 완전 범죄가 되기 때문인 것 같다고 했습니다. 치밀해도 너무 치밀한 수법이었기에 저는 등골이 오싹했습니다. 그 말을 모두 들은 저는 혹시 집에 들어온 남자의 정체가 저승사자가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곧장 집에 가서 공기청정기를 밖에다 내다 버리고 보험회사에 전화하여 공기청정기를 그냥 밖의 쓰레기장에 버렸으니 알아서 수거해 가라고 하였고 에이에스 수리 기사들은 집에 오질 않았습니다.
며칠 뒤 그 다시 쓰레기장에 가보니 공기청정기는 사라져 있었습니다. 그것을 아마도 보험회사 측에서 수거하였을 수도 있고 아니면 어떤 누군가가 들고 갔을 수도 있지만 크게 기사화가 되지 않은 것을 보면 피해자가 안 나타나지 않았을까 하는 안심이 되었습니다. 세상에 공짜라는 것이 없다는 말이 있듯이 정말 아무런 이유도 없이 누군가가 무엇인가를 건네주면 한 번쯤은 알아보시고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즘에는 인터넷이나 에스엔에스 등 많은 정보를 찾을 수 있는 곳이 많으니 말입니다. 그럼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야기를 들어주신 시청자분들께 감사드리며 다음에는 또 다른 내용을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